아이디 민지광님의 질문입니다. 식물은 왜 대부분 초록색이고 꽃들은 여러 가지 색을 가지고 있나요? 직접 실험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식물이 초록색으로 보이는 이유는 우리 눈에 보이는 빨주, 노초, 파남보, 총천연색, 무지개색, 가시광선 가운데서 식물이 초록색만 흡수하지 않고 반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초록색은 식물이 우리에게 주는 공짜 선물이에요.
이파리가 초록색이니 식물의 산타 할아버지는 이파리 있겠네요.
맞아요. 바로 엽록체입니다. 엽록체는 빛을 흡수해서 광합성을 하는 세포 속 작은 기관이에요. 엽록체 안에 있는 엽록소가 초록색을 반사하는 역할을 하죠.
꽃은 노랗고 빨간 예쁜 색이잖아요. 왜 꽃은 예뻐야 하나요?
모든 생명의 최고 사명은 번식이에요. 자기랑 똑같이 생긴 닮은 후손을 남기는 거죠. 그런데 이게 쉽지 않아요. 특히 식물은 꼼짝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새나 벌과 나비 같은 곤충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한두 번도 아니고 어떻게 맨날 공짜로 도와줘요. 그래서 꿀을 수고비로 주죠. 꽃이 크고 예쁘면 곤충들이 아, 저기 꿀이 있구나 하고 찾기 좋겠죠? 그래서 예쁜 색으로 치장을 하는 겁니다.
아직 나도 못 해본 염색을 태어날 때부터 하네요.
식물은 거대한 화학 공장입니다. 식물은 땅과 물, 공기 중에서 다양한 화학 분자를 흡수하고 햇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다양한 물질을 만들어내죠. 그중 색이나 향기를 만들어내는 물질을 꽃에 모아서 예쁜 색과 좋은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작은 꽃들은 불쌍해요. 곤충 눈에 잘 안 띌 것 아니에요.
맞아요. 하지만 여전히 작은 꽃들도 잘 살고 있잖아요. 다 방법이 있기 때문이죠. 큰 꽃이 피기 전에 먼저 펴요. 개나리나 벚꽃을 보세요. 이파리가 나기도 전에 꽃이 먼저 피잖아요. 그리고 따로따로 피지 않고요. 무더기로 모여서 펴요. 힘이 없는 사람들이 살기 위해 서로 뭉치는 것과 같은 이치죠. 큐씨, 질문해봐. 내가 다 대답해 줄게. 궁금한 이야기가 있으면 여기 여기 털보 관장이 답해드려요.